안녕하세요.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입니다. 상담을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절개선은 저는 몇 미리로 하는 게 좋을까요? 하는 질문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교과서에도 그렇고 경험상도 그렇고 딱히 내가 몇 미리를 정해놓고 하는 거는 아니고 환자분들의 눈의 상태에 따라서 가장 적당한 위치를 경험 삼아서 이렇게 만들게 되는데, 그 높이는 대략 한 육 밀리미터에서 한 칠 점 오 밀리미터 그 사이에서 환자분의 눈에 맞게끔 또는 환자분의 요구에 맞춰서 이렇게 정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기준선, 기존 라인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환자분의 눈에 따라서 조금 그 높이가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데, 돌출인 경우는 보통 기준선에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아래쪽에 이렇게 잡아주는 게 쌍꺼풀이 두툼한 느낌이 안 나고 좀 자연스러운 반면에, 눈이 함몰되어 있는 눈, 꺼진 눈 같은 경우는 평균적인 라인에서 조금 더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렇게 높게 잡아야지 쌍꺼풀이 묻히지 않고 어느 정도 밖으로 잘 드러나기 때문에 환자분의 눈의 특성에 맞게끔 기준선에서 조금 낮게 또는 조금 높게 이렇게 잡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눈 가로 길이라든지 또는 눈 사이의 폭에 대해서는 쌍꺼풀의 절개선의 높이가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, 결국은 쌍꺼풀의 크기가 중요한데, 쌍꺼풀의 크기는 절개선 이 하나 가지고 완성이 되는 게 아니고 절개선 더하기 제거하는 피부의 양, 절개하는 피부의 폭, 이 두 가지로 구성되기 때문에 절개선을 똑같이 육 밀리미터에 맞추더라도 피부 제거량을 얼마만큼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쌍꺼풀 크기가 충분히 달라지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쌍꺼풀의 절개선의 높이와 동시에 피-, 제거하는 피부의 양, 이 두 가지가 똑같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칠 밀리미터의 절개를 해서 피부 제거 없이 절개를 하더라도 돌출인 경우는 다른 분들보다 쌍꺼풀이 좀 더 크게 나오게 되고, 함몰인 경우는 오히려 작게 나오기 때문에 묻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눈의 구조의 특징에 따라 절개선의 높이를 정하고 피부 처짐이라든지 지방량에 따라서 주변 조직을 충분히 잘 제거하고 조절해 주는 게 적당하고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만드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쌍꺼풀이 풀리는 거 말고는 시간이 지나면서 노화에 의해서 점점 눈꺼풀이 처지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중고등학생 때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십 대 중반 또는 삼십 대쯤 되면은 조금씩 처지면서 쌍꺼풀이 작아지기 때문에 그때쯤 어, 내원하셔서 상담 받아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즉 피부 노화에 의한 피부 처짐이 쌍꺼풀을 작게 하는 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눈을 크고 또렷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쌍꺼풀 라인만 이렇게 높여서 크게 또렷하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눈 뜨는 힘에 맞는 눈매 교정을 적당히 한 후 돌출인지 함몰인지에 따라서 절개선의 높이를 잘 정하고 피부 절개량을 조절해서 이 세 가지를 모두 조합해서 이렇게 예쁘고 큰 눈을 만들 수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쌍꺼풀을 만들 때 적당한 높이의 절개선의 높이에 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이었습니다.